샬롬, 우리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오늘 수요일 우리 사무엘 칠 장 말씀 묵상할 때 여러분 깊이 사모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. 그 유명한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에벤에셀의 하나님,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승리를 주시는 말씀이 오늘 수요일 사무엘상 칠 장 우리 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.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 칠 장의 말씀을 묵상하는데 놀라운 은혜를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오늘 사무엘상 칠 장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있는 가운데 블레셋이 쳐들어와요. 사무엘상 사 장도 그렇고 칠 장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데 사무엘상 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맞서 싸우게 될 때 큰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죽고요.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도 빼앗겨요. 그런데 오늘 본문 사무엘상 칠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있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그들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그들의 창이 되어주셔서 블레셋과 맞서 싸워 승리를 주십니다. 사 장과 칠 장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? 어떠한 차이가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사 장에서는 패배했고 칠 장에서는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? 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철저히 가나안 문화에 젖어들어서 바알과 아스다롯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 하나님 앞에 잘못된 그 모습은 블레셋이라는 나라 가운데 심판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어요. 하지만 오늘 사무엘상 칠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미스바에 모여 철저히 회개하면서 기도합니다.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셔요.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능력이 드러나고 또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? 그 차이는 오늘 사무엘상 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. 매일 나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나의 죄를 비워내고 하나님을 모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임하셔요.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임하셔요.
오늘 옥토교회 성도님들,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임하기를 원합니다. 그러려면 우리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놓고 철저히 회개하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했을 때 하나님 임하셨던 것들처럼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하고 있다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다 제거하는 오늘 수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멘. 자, 두 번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메시지는 사무엘 한 사람이 바로 서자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바로 서게 되고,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바로 서게 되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게 돼요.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 놀라운 모습을 오늘 성경 말씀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니라. 사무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니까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 이스라엘 백성의 그 모든 적들로부터, 특히 오늘 블레셋의 적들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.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은 거창한 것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. 작아 보이지만, 약해 보이지만 한 사람의 바로 선 사람을 통해 한 지역과 한 나라를 살리는 능력을 베풀어 주셔요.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떠한 거창한 것을 하려 하지 마시고요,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삶을 삽시다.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그 손을 맡기게 될 때 하나님 여러분의 손에 함께 하셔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저와 여러분 가운데 기적과 능력과 선한 능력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. 아멘.